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쫄깃한 떡과 부드러운 치즈의 환상적인 만남. 곰곰 미니 치즈밀떡 1kg 한 팩으로 간편하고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싱싱함 가득한 국내산 곰곰 GAP 블루베리 왕특. 지금 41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00g 한 팩을 6,990원에 누리세요. 달콤한 블루베리의 풍성한 맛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안심곳간 국내산 쌀가루 1kg 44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쌀가루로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6,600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달콤함이 가득한 크렘드마롱 선물세트 쁘띠 1세트. 부드러운 밤 크림의 풍미를 즐길 수 있는 5개의 쁘띠 세트가 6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맛있는 행복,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고소함 가득한 케발라 세서미 타히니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8% 할인된 가격에 건강하고 맛있는 드레싱을 즐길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지금.